자, 지금 오늘은 10억 독일 국대 주전 먼저 짜고 나중에 돈 더 생기니까 나중에 후보 짜고 후보는 내가 찍어드리고 주인공이 사는 걸로 해서 독일 국대 스쿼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 자리당 뭐 한 9천만원 정도 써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스트라이커부터 맞춰볼게요. 여기 쓸 수 있는 선수 중에서 괜찮은 거 비오프인데 좀 비싸겠죠. 클로제, 밀러나 고메스, 마이어 있고 크라니 고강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포도를 좀 옆으로 빼주는 게 좋을 것 같고 키슬링 정도까지. 이 정도면 뭐 독일 국대 다 나왔죠. 토베슬 독일 국대 여기서 다 나왔다고 볼 수 있죠. 일단 여기는 뭐 클로제를 하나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공미에 뭐 밀러를 내리든지 하시더라도 클로제가 제일 괜찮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클로제가 또 가격이 또 많이 비싸진 않아요. 오카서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1억 3,500만원. 스쿠터 시즌, 스쿠터 나가는 082 클로제, 요걸로 쓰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윙어인데, 여기가 잘 선택을 하셔야겠죠. 왼발은 뭐 거의 포돌 고정으로 많이들 가시고요. 왼발은 포돌 고정 많이 가시고, 여기에 이제 뭐 트로초프스키, 로이스, 슈슈도 있는데 슈슈는 좀 밑에 써주는 게 좋을 수도 있고요. 일단 슈슈도 적어놓을게요. 그 다음에 벨라랍이나 시얼레 이런 것도 있죠. 드락슬러, 아우 많다. 시드니 샘, 그 다음에 막스 크루즈가 왼발이고, 한 이 정도 있는데 독일이 이런 게 좋아요. 너무 많이 돌렸을 수 있어서. 밀러는 일단 열로 쓰는 걸로 해놓겠습니다. 지금 혹시 쓰고 싶은 선수 있나요? 왠지 난 여기는 포도를 써야 될 것 같고요. 윙어 쓰고 싶은 거 없으신가? 혹시 여기 쓰고 싶은 선수? 어차피 뭘 선택해도 후보는 가셔야 되니까 나중에 결국 다 사게 될 선수인데 이제 좋아하는 거 후보, 주전 쓸 선수 없으면 내가 가고, 못 고르겠으면 내가 골라드리고. 로이스나 시얼레, 로이스 갑시다.
로이스 갑시다. 로이스 지금 EC는 너무 비싸고요. 지금 EC는 너무 비싸서 못 갈 것 같고, 지금 요거 두 개 가면 은카 갈 수 있어요. 요거 둘 중에. 하지만 스태미너 같은 게 자체가 14W 시즌이 훨씬 괜찮기 때문에 둘 다 개인기 성도 똑같고요. 요걸로 가겠습니다. 오카가 1억 1,400. 지금 싼데 이거 하나 살까요? 지금 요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요거 한 개 싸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샀습니다. 구입 완료. 이런 꿀매물은 바로 사줘야지. 자, 샀습니다. 여기는 밀러 갈게요. 밀러. 밀러는 오카 못 쓰겠어요. 그리고 상가 와서 좋죠. 4300. 나중에 보고 올리든지 하고요. 자, 이제 여긴데 중미, 공미. 돈 써보고 되면 올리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죠. 처음에 좀 약하게 잡았다가 그렇게 가면 되니까. 자, 여기 공미로 쓸 수 있는 선수가 크로스나 외질, 괴체 있죠. 그 다음에 중미로 가면은 슈슈, 그 다음에 크로스, 또 곤살로 카스트로, 귄도간도 있고요. 아, 슈슈나 크로스. 요 자리 저는 슈슈, 일단 크로스가 조금은 느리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느리지도 않아요. 근데 얘가 스탯이 일단 압박이죠. 스탯이 압박이죠. 6500. 크로스를 후보로 쓰고, 여기 슈슈 쓰고, 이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까지 주인분 괜찮으세요? 지금 돈도 많이 아꼈고 가성비도 있는 독일 지금 스쿼드가 나오고 있는데, 렉스 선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유구라 형님도 추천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여기는 뭐 명실상부 케디라의 자리죠. 그리고 좀 더 써보자면은 람은 이제 풀백으로 빼주고요. 그러니까 빼고 가고, 그 다음에 켈 있죠. 켈이나 롤페스 이런 거 가시면 되고, 켈은 생제입니다. 참고로. 벤더도 있고요. 역시 케디라가 닭이 들어가는 데는 너무 많죠. 닭 케디라 들어가는 데 너무 많습니다. 자, 케디라 요거 쓸게요. 16는 레알이라서 쓰는 거지 기본적인 스탯으로 봤을 때는 10W입니다. 요거 오카가 지금 2억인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3카 적을게요. 5400. 일단 적어보고 나중에 올리는 식으로 그렇게 가겠습니다. 지금 괜찮으십니까?
일단 가보고 돈 많이 남으니까 일단 센터백 돈 좀 써보고 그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니면 주인분 그 공유 클로즈에 있는 거 오카를 만들어서 쓰시던지 돈 남으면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여기는 센터백인데 후멜스, 메르테, 보아탱, 베스터만. 요걸로 끝나죠. 독일은 후멜스, 메르테, 보아탱, 베스터만. 요거 세 개가 싹 다 키가 크고 너무 좋은 선수죠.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라인은 메르테, 보아탱. 메르테, 보아탱 라인을 일단 제일 추천드리고, 아, 훔멜을 무조건 가고 싶다? 아, 제 추천으로 가고 싶다? 저는 무조건 보아탱 메르테죠. 지금 대장 가도 이렇게 가고, 대장 아니고 독일 가도 이렇게 가고, 너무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아마 주인분이 안 쓴 해도 나는 이거를 썼을 거예요, 아마도. 지금 3카가 6,100만원이고요. 6,910만원. 뭔가 가격이 딱 애매하다. 뭔가 더 올리기도 애매하고 내리기도 애매하고. 자, 메르테. 메르테 상가가 8,340. 왜 이렇게 비싸졌지? 좋으니까 비싸지겠죠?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지금 좀 잘 가고 있고, 부분적인 애들 5카밖에 올려줄 수 있는 돈이 없겠네요. 자, 윙어, 윙백. 윙백을 갈 건데, 여기에 갈 수 있는 선수 중에서 괜찮은 게 프리츠, 아오고, 슈미츠. 일단 아오고 슈미츠가 왼발이에요. 그리고 프리츠와 람이 오른발. 발 신경 쓰시면은 이렇게 가신 거고, 발 신경 안 쓰면은 프리츠 람 가셔도 되고요. 그렇게 가시면 되고, 뭐 일단 람을 가실 거죠. 독일인데 람 없으면은 또 좀 민망민망 하니까요. 아, 프리츠 람, 오케이. 프리츠는 082 시즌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카가 5,300만원. 자, 여기는 레마노와 로이어죠. 레만 노이어. 노이어를 가실 것 같은데, 주인분. 노이어를 가셔도 되겠습니까? 지금 매물도 괜찮은 거 있고.
이렇게 가고 후보 짜는 게 괜찮을 거야. 레만도 써보고 싶다. 레만 가셔도 되긴 합니다. 노이어가 워낙 좋아서 그렇지. 레만도 가셔도 상관이 없는 게, 멀던 있죠? 약간 펀칭이 좀 문제긴 한데요. 멀던도 있고, 레만은 후보로 나중에. 키는, 레만보다 노이어가 더 크죠. 키 큰 애로 가고 싶으시면 노이어가 3cm 더 크죠, 레만보다. 그러면 노이어겠네요. 주인분 선택이. 노이어가 괜찮겠네요. 그죠? 오케이. 이렇게 맞추면 1억 9천 남는데 지금 더 올려봤자 올라갈 친구가 없어요. 가격적으로. 지금 요게 딱 된 것 같고 후보를 짜는 게 낫지 않을까. 주인분이 돈을 조금 더 땡기면 이제 후보 가시는 게 요렇게 짜고, 후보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주인분 생각은 어떠신지요? 이렇게. 아, 좋습니까? 오케이. 나도 좋아요. 난 이렇게, 내가 독일이면 이렇게 저도 맞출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일단 한번 사볼게요. 일단 주저 먼저 살게요. 로이스 샀었고, 포돌스키. 자, 그 다음 밀러와 슈슈. 슈슈 진짜 슈슈로 쳤어. 자, 밀러 3카. 자, 케디라 3카. 한국님 어서오세요. 보아탱 메르테도 3카죠? 메르테가 가격이 많이 올랐네. 진짜 많이 올랐네. 등격형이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요렇게 사고 남는 돈은 주인분이 후보를 가실 거니까 후보 내가 찍어드릴게요. 후보 찍어드리는 거를 보시고 좀 맞춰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후보 이제 갈 수 있는 게 고메스, 마이어. 아, 마이어는 좀 쓰지 말자. 쿠라니. 그 다음에 트로초프 윙어죠. 그 다음에 벨라라비.
시얼레. 네, 미들진 위보 후보 위주로 지금 짜드리고 있습니다. 시얼레. 그 다음에 외질도 써야겠죠? 외질. 외질. 그 다음 괴체도 써야 되겠고요. 그 다음 쓸만한 게 크로스 안 샀죠? 크로스. 지금 미드 위주로 좀 봐드리고 있고요. 카스트로 긴도간도 있는데 그거는 주인분이 한번 선택해보시고, 카스트로 긴도간. 자, 그 다음 베스터만 너무 좋죠? 베스터만. 한 이 정도 추천해드리면 되겠습니까, 주인분? 아, 외질 여기 있어요. 한 이 정도 있고, 아까 후멜스도 아까 주인분 약간 생각하신 것 같아서 후멜스도 하나 넣어드리고, 그리고 아까 레만 하신다고 했죠? 레만 넣어드리고, 요렇게 갈게요. 요렇게 가고, 지금은 남는 돈으로 주인분 후보 가시고, 지금은 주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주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노이어, 프리츠, 람, 고자리 다 잘 올라왔죠? 퍼디난드가 왜 올랐어, 근데? 보아탱, 메르테, 케디라, 밀러, 슈슈, 잘 올라왔고요. 석현주는 또 왜 올라왔어요? 자, 포돌스키까지 다 올려봤습니다. 요거 밀러는 공미 쓰셔도 되고 중미 쓰셔도 되고 주인분이 편하신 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중미로 쓰겠습니다. 규란님 어서오세요. 아, 팀 깔끔하네. 독일 오랜만에 짠다. 팀 개깔끔, 밸런스 개좋음. 근데 경정권 없음. 경정권이 없네요. 경정권이 있어야 이제 형님들한테 출정식 보여드릴 때 조금 더 괜찮은 모습 보여드리는데, 팀 변경권은 사야겠네요. 하나. 독일로 뛰어야 되니까.
원톱이랑 센터백에다가 20렙 먹일게요. 거의 정석 독일이다. 이 정도면 정석 독일이네. 자, 이제 나머지 13렙 다 주겠습니다. 자, 먹여봅시다. 아, 로이스 잘생겼어. 완벽한 밸런스를 생각을 했는데 지금 경정권이 살짝 없는 관계로 13렙 애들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주인분 제가 전술 1번에다 맞춰드렸나요? 전술을 제가 1번에다 맞춰드렸나요? 오케이. 붐치기 받자니 서수길 대표님 어서오십시오. 늦게 오신 분들은 질착과 추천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서수길 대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후크크님도 어서오시고요. 서수길 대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춥다, 그죠? 아, 안 덥다, 그죠? 많이는 안 덥네. 저녁 되니까. 강월드컵 조추첨 어때요? 잘 됐나요? 아니요. 많이 힘듭니다. 많이 힘들어요. 정재영 선수랑 양진엽 선수랑 같은 조가 됐습니다. 광탈 각입니다. 광탈 각이죠? 힘내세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열심히 해야죠. 좌절하지 않고 한번 열심히 해봐야죠.
떨어지더라도 후회 없도록. 자, 독일로 바꾸고 출발. 한번 쏘겠습니다. 강등 매치네요. 말렙은 아니지만 얼마 괜찮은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 다 맞춰놨죠? 와, 근데 오늘 뭐 했다고 벌써 1시 반이지? 조 추첨하는데 꽤 걸렸네. 그죠? 폴 포크바님 어서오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경민님 어서오세요. 다 팔렸어요? 하지가 안 팔린다. 한가예요? 이야, 스쿠터는 어떻게 예상했지? 아, 무도로님이 아까 해준다 했거든요. 우리 건창님도 믿어도 되고, 무도로님, 건창님은 제가 보장합니다.
요즘에 매니아고 다 안 들어오네. 폴 포크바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우, 까비. 방금 패스. 역시 독일이 보들보들해. 탄탄하고 쓸만해요. 국대 중 거의 갑이라고 볼 수 있죠. 이 형 잘하는데? 수비를 미리 하네. 자, 첫 번째 골 들어갑니다. 탱볼리 좀 모바일로 해도 되죠? 괜찮습니다. 대답만 빨리 해주신다면. 모바일도 괜찮습니다. 웬만하면 PC가 낫고요. 자, 전반전 끝나고요. 후반전 들어갑니다. 아, 컴퓨터 안 되시면 어쩔 수 없죠. 대신에 대답을 조금 더 빨리 해주셔야 되는 수고가 필요합니다. 뭐야 이거. 모기 잡았어. 대박. 아디다스 모기다. 와. 왠지 간질간질 하더라, 팔이. 왠지 팔이 간질간질 하더라. 모기가 없어지면은 먹이 사슬에 회가 없나요, 형님들?
개구리가 모기만 먹는 게 아니잖아요. 나는 솔직히 모기는 다 죽었으면 좋겠어, 진짜. 나한테 유익한 점이 하나도 없어, 모기는. 아, 그래서 해충이다. 그러게요. 유익한 점이 단 하나도 없네요, 나한테. 진짜 없어졌으면 좋겠다. 모기가 박멸 당했으면 좋겠어, 나는. 이게 안 들어가? 각이었는데? 게임 끝나고 팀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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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런 일이 있어? 뭐야? <laughs> 뭐야, 이게? 내가 피파 하면서 이런 골은 또 처음 넣어보네. 밀러 준비해놔도 침투 좋나요? 하시는데, 침투 자체가 바뀌진 않아요. 준비해놓든 공비해놓든. 일단 움직임이 어느 쪽에 라인업이 되어 있냐 이건데, 일단 주인분, 맞춰봤으면 아이 예쁘게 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